그럼에도 불구하고 2나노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 결국 타도 TSMC 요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우리가 TSMC보다는 앞서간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고 수익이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선단 공정 쪽으로 가려고 하는 이유가 전 단 한 가지라고 봐요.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TALK. 오늘은 알파프로 정태근 팀장님과 반도체 이야기 전략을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기업을 발굴해주는 발굴남, 비를 몰고 다니시는 비몰남 <laughs> 정태근 팀장님.
비몰람.
네. 반도체 얘기인데 반도체는 요즘 온통 뭐 AI 반도체, HBM 여기 대해서 스터디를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가 네.
네. 예. <clears throat> 네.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쪽 얘기를 시작하시겠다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모 방송 가서 반도체 <laughs> 반도체 아니라 반도체라고 얘기했는데, 요새 반도체, 아, 예, 또 찾은 그랬는데 반도체는 반도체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laughs> 예, 또 차, 2차전지 또 차전지라고 우리가 그랬잖아요. 그죠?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게 뭘 좀 새로운 거 할 거라는데 딱히 이제 이거를 이렇게 단기간이 좀 길게 볼 만한 걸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핑계인지 모르겠지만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또 반도체 얘기를 또 할 수밖에 없을까.
음.
그리고 또 반도체 얘기를 할 만한 또 좋은 핑계거리가 좀 나타나가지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도 반도체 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반도체 얘기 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HBM 드래김 얘기도 뭐 DDR5 얘기도 많이 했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메모리 쪽이 아닌 이제 비메모리 쪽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음.
일단 이제 그 삼성전자가 이제 삼성 파운드리 포럼 2023을 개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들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종목과 연결시켜보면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내용과 연결시켜서 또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예. 역시 저도 뭐 방송하다 보니까 뉴스에 노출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다음에 웬만한 뉴스는 다 이제 듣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관련된 포럼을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 거죠?
네. 네. 네.
한국 미국이죠?
네, 그렇죠. 실리콘밸리에서 했습니다.
예, 했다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네.
역시나 우리 정태근 팀장님은 모르는 얘기를 해주시는군요.
아, 이게 남들 안 하는 얘기를 해야 또 이제 불러주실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그래서요.
<laughs> 네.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뭘 얘기했어요? 예.
예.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삼성 파운드리 포럼 2023이 27일 날 미국 현지 시간으로 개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비메모리 쪽을 강화를 하겠다.
네.
요게 결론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최시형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사장님께서 이제 연설을 연대에 올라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 좀 하셨는데, 이제 뭐 2나노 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뭐 capa를 늘리는 부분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력 반도체 관련 얘기도 좀 했습니다.
음.
근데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제 메모리가 됐던 비메모리 됐던 capa를 늘릴 거고, 그리고 이렇게 늘린 capa를 통해서 또 이제 선단 공정 투자도 진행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선단 공정 진행하게 되면서 또 이제 핵심을 잡고 있는 뭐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전력 반도체 이쪽으로 뭐 집중하겠다라는 것들이 일단 결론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결론부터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쨌든 이제 2025년도가 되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 뭐 차량용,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 파운드리 서비스를 시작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음.
이 전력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뭐 전기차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DDR5 같은 경우는 뭐 파워 인젝터와 동반해서 전력 반도체가 그 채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주력을 하는 것과 동반해서 조금 미래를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이재용 회장님께서 이제 차량 반도체에서 진심을 얘기하셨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차량 반도체와 연관시켜서
지난번 현대차하고도 손잡고 뭐 납품하기로 했고요. 예.
네, 그렇죠. 선대와는 다르게 좀 사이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음.
<laughs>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전력 반도체 이쪽을 시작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8인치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 파운드리 여기서 이제 2025년부터 양산을 좀 시작한다라고 하고요. 뭐 질화갈륨을 하는 게 어떤 뭐 실리콘 대비해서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이런 것도 좀 봐야 되는데 뭐 이거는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쨌든 뭐 이게 반도체가 전기를 많이 좀 잡아먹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뭐 보통 보면 전기를 절약하자 해서 코드를 빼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죄송합니다.
음.
우스갯소리고 <laughs> 그 전력을 절감시키는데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시스템의 어떤 고속 스위칭, 그러니까 빠르게 이제 연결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특화가 돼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미세화 공정이 들어가게 되고 이제 반도체가 이제 더 복잡해지게 되게 되면서 거기에 어떤 단점을 좀 극복을 하기 위해서 뭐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를 뭐 질화갈륨 반도체에서도 특히나 전력 반도체 쪽으로 일단 집중을 한다라고.
발음을 잘해야겠네요.
네, 화갈륨.
질화갈륨, 네.
네.
질화갈륨 막 이렇게 하면 지금 좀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거시기합니다. 네.
그래서 또박또박 하려고 하는데 <laughs> 말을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흘려지더라고요.
네. 네. 예.
<laughs> 그래서 질화갈륨 반도체 일단 시작한다라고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2나노.
이나노 얘기, 어쨌든 얘기 아까 그 파운드리 포럼 미국에서 개최한 거 얘기하셨고요.
네. 네.
다음은 결국 이제 조금 더 이제 미세화 공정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뭐 3나노를 지금 삼성이 한다 그러고 그죠?
네네.
근데 완벽하게 뭐 수율이 좀 안 잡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2나노를 한다고요? 네.
아, 맞습니다. 이게 수율을 내부자 외에는 이게 알 수가, 파트장 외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절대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거의 뭐 극비상의 비밀이라서 알 수가 없는 상황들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수율 3나노 같은 경우 수율이 아마 아직까지는 절반이 안 되는 걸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그 아래쪽 4나노, 5나노 같은 경우에는 70%가 넘은 걸로 좀 파악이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나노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 결국 타도 TSMC 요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TSMC보다는 앞서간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 또 선단 수율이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또 선단 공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 제가 볼 때는 앞으로 TSMC 점유율은 저는 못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단지 중요한 건 삼성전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단 공정 쪽으로 가려고 하는 이유가 저는 단 한 가지라고 봐요. 그러니까 차세대 제품에 대한 차세대 하이엔드 제품에 대해서 수주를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거죠. 엔비디아 최근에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엔비디아 얘기를 해보자면은 A100에서 GPU가 넘어간 게 H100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요거를 아시다시피 TSMC 뺏겨버렸거든요.
네. 음.
근데 앞으로 뭐 H100 다음이 뭐 Z100이 될지 W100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런 제품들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그런 제품들은 이제 삼성전자가 잡고 싶을 겁니다. 양은 작지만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수율이 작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마진이 된다라고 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제가 볼 때는 그런 것들을 좀 노리는 게 아닌가라고 뭐 제 개인적으로 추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수율적인 부분, 뭐 수율적인 부분들은 앞으로 맞춰 나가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 이전에 일단 고객부터 잡자.
네. 음.
그리고 TSMC보다는 우리가 앞서 나가고 있다.
네.
뭐 이런 것들을 삼성전자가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선단 공정에 대해서 정말 진심이다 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뭐 2나노 같은 경우는 이제 2025년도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중심으로 해서 뭐 공정을 돌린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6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고성능 컴퓨팅 HPC 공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7년도 같은 경우는 차량용으로 이 공정을 좀 확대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정이 계속해서 이렇게 선단 쪽으로 가는 것들은 간단합니다. 일단은 미세화. 반도체가 작아지고 미세화가 되고 거기다가 좀 전에 전력 반도체에서 말씀드렸듯이 전력 이런 부분들 절감 효과 이런 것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뭐 예를 들게 되면 예전에 스마트폰은 지금은 크지만은 한때 그 스마트폰 이전에 셀룰폰이 나왔을 때 크게 계속 작아졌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뭐 2나노 양산 같은 경우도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clears throat> 그런 맥락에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는 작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들이 되고 있으니까 뭐 2나노 네네
그렇죠. 네. 성능은 좋아지고 크기는 작아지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작으면서 성능도 좋고 전기도 작게 먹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관건이고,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이제 반도체들 같은 경우도 뭐 고성능 쪽으로 가게 되지만은 그게 당연히 작아지기 때문에 뭐 그럴 수밖에 없는 뭐 상황들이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 비전을 제시하게 되면서 고객사들한테 어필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 이렇게 할 거다. 좀 우리 좀 봐줘라. 뭐 저는 그런 건가 그런 거지 않나 라는 좀 말씀드리고 보고 싶고요.
선단 공정 얘기를 많이 해서 지난번에 안 그래도 여쭤봤어요. 선단이라고 하는 게 뭐 배를 모으는 선단이 아니라 <laughs> 먼저 선자죠, 그죠?
네. 네네.
제일 앞단에 있는 공정에 그러니까 최첨단인 거죠, 그죠?
네네.
예?
네네, 그렇죠. 네.
최첨단, 범용이 아닌 막 개발 단계 하는 요게 이제 선단 공정이라는 거고, 그죠?
네네. 네네. 네, 그렇죠.
선단 공정에서 지금 이제 2나노를 개발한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2나노 다음에는 1나노로 가는 건가요, 나중에?
네. 1.4나노 가는 거죠.
아, 그 밑으로는 이제 미세화되니까 이게 소수점으로 갈 수 있겠구나, 그죠?
네, 그렇죠.
4나노, 3나노, 2나노, 그 다음에는 1나노가 아니라 뭐 1점 몇, 1.4나노.
1.4나노. 그리고 다음은 0.8나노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조금 더 미세화되는 그런 상황이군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반도체 얘기. 그 다음에 좀 말씀하시는 거 쉘 퍼스트 전략의 일환으로 반도체 클린 룸 건설한다.
네. 네네.
쉘 퍼스트 전략이란 뭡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은 고객사의 수요가 있으면은 이 증설하거나 라인을 늘리는 그런 식으로 해왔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미리 라인을 쫙 깔아놓고 우리 이만큼 이제 만들어줄 수가 있으니까
미리 늘린다. 네. 주문 내.
너희가 원할 만큼 우리가 다 해줄게. 요런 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게 되면은
그거 왜 쉘 퍼스트라고 그러죠? 네, 찾아볼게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우리 항상 우리 어원에 궁금하잖아.
<laughs> 예. 네네.
쉘은 원래 조개 껍데기 쉘 아닌가? 말씀하십시오. 네.
<laughs> 그래서 최근에 아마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그 엔비디아의 GPU가 상당히 수요가 많지 않습니까?
네. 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아마존 웹 서비스라든지 MS라든지 이쪽에서 이 GPU를 확보하고 싶은데 확보를 못 하다 보니까 AMD 쪽으로 이제 발주를 하려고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삼성전자가 그걸 딱 지켜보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수요가 많이 늘어나는 반도체가 있을 건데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가 capa를 늘려주지 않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저걸 다 먹어야 되는데 하이닉스 쪽으로 뺏기지 않을까?
네.
마이크론 쪽으로 뺏기지 않을까? 아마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아마
선제적으로 투자를 한다.
그렇죠. 공백이 있다고 하더라도 라인이 공백이 있다고 하더라도 먼저 라인을 만들어 놓고 폭발적 수요가 발생되게 된다라면은 그런 것도 우리 쪽으로 가져오겠다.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조금 전에 이렇게 엔비디아 예를 좀 들어드렸듯이 TSMC가 다 소화를 못하니까 그럼 우리 쪽으로 갖고 와라. 우리가 다 만들어줄게.
음.
근데 너희 설비 있냐? 라인 있냐? 라고 물어봤을 때 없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바로 급한데? 그러니까 라인을 만들어 놓고 엔비디아 쪽에서 너희 그럼 라인 있냐?
네.
여기 라인 이만큼 있어 우리. 비어있거든? 여기서 우리 다 만들어줄게.
이게 반말로 하진 않겠죠?
뭐 그냥 제가 편한 대로 한 겁니다. <laughs> 뭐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 그런 식의 대화가 되지 않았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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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뭐 그 엔비디아 관계자하고 뭐 삼성 관계자가 친한 두 분이 있긴 사적으로 친한 게 있지 않겠어요?
영어는 또 반말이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예.
<laughs> 사적으로 뭐 친하게 지내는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뭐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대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라인을 먼저 만들어 놓고 이런 대량 어떤 수요가 발생이 됐을 때 어쨌든 이런 것들을 이제 공급해주기 위한 어떤 라인을 먼저 깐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2027년도 클린룸 규모를 그래서 2021년 대비 7배 정도 늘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건 당연히 앞으로 뭐 HBM이 됐던 뭐 DDR5가 됐던 DDR6가 됐던 그리고 비메모리 쪽 가게 된다라면은 차량용 반도체가 됐던 뭐 전력 반도체 됐던 이런 것들이 많을 것이라 예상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좀 봐집니다.
네. 음.
만약에 이런 수요가 이렇게 늘리게 된다라면 이게 다 부담으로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부담을 안고도 해야 될 이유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한 게 아닌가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반도체 클린룸, 선제적 건설, 선제 투자 이런 것들인데 여기서 이제 종목을 잠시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신성이엔지 이런 종목들이 이제 클린룸 투자를 하게 되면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
오늘 많은 반도체 종목들이 좀 부각이 됐지만 신성이엔지가 강세를 보인 건 제가 봤을 땐 요 이슈 때문에 조금 상승이 나온 것이 아닌가라고 좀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반도체가 이슈가 많네요. 그죠? 네.
네네.
실적이 뭐 아직은 좋지는 않지만 이제 마이크론도 이제 가이던스가 좋아졌고, 그죠?
네네.
삼성전자 실적 발표, 전반적인 반도체의 이제 업황 turnaround 이거와 함께 AI 반도체 쪽으로 수요가 계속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네네. 네네.
오늘은 삼성전자의 선제적 투자 파운드리 쪽 얘기를 하셨는데 좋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맨날 같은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새로운 얘기를 좀 포커싱을 맞춰서 이제 듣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 네, 지금 말씀하신 그쪽으로서는 관련 기업이 어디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소부장 쪽에 관심이 있으니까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요 파운드리 포럼 내용이 다 안 끝나서 빨리 말씀을 드리고 종목을 또 빨리 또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네.
<laughs> 그래서 이 쉘 퍼스트 전략을 해가지고 클린 룸 선제적 투자해 가지고 요런 내용이 이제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을 좀 보시라고 말씀드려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올해 하반기에 평택 3라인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스마트폰 같은 이제 파운드리 제품, 그 스마트폰이 들어간 그 스마트폰이란지 뭐 전력 반도체인지 뭐 차량용에 연결된 이런 이 파운드리 이제 생산을 진행한다라고 하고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건설이 진행되고 있는 미국의 테일러 1라인 같은 경우도 올해 하반기에 완공이 돼가지고 이제 내년 하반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파운드리 라인이 계속 돌아갈 건데, 아시겠지만은 지금 뭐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 오토 시리즈를 포함해서 계속해서 수주를 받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공장 가동률이 이렇게 라인이 늘어나더라도 아마 계속해서 뭐 90% 이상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평택, 테일러, 이제 용인 요 세 개 거점을 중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대량의 생산 체제를 구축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축을 하게 되면서 그와 관련 장비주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갔던 소모품 회사들 충분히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차세대 6G 선행기술 확보를 위해서 5나노, 이건 5나노 공정입니다.
네.
5나노 공정, RF 공정 개발을 해가지고 또 2025년도에 상반기에 좀 양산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RF 필터 같은 경우는 지금 대만 업체한테 지금 선두를 뺏긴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5G 쪽 같은 경우는 지금 뺏긴 상황인데 6G로 넘어가가지고는 그걸 좀 뺏어오기 위해서 좀 이렇게 진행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죄송합니다. 그 5나노 RF 공정 같은 경우도 기존의 14나노 대비해서 전력 효율이 40% 향상이 되고 면적은 또 절반 정도 축소가 되게 되면서 이런 것들을 좀 경쟁력으로 이제 만들어간다.
네. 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전력 반도체, 2나노, 쉘 퍼스트, 그리고 라인 확대, 그리고 6G, RF 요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쉘 퍼스트가 뭔지 제가 파악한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틀릴 수도 있어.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제 항상 공부하는 걸 좋아하니까 쉘이라고 하는 게 아까처럼 이제 조개 껍데기 껍데기잖아요, 그죠?
그러나 뭐 우리가 추측해 보는 거죠, 뭐. <laughs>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보면 그 앞으로 말씀하신 선제적 투자를 위해서 그 반도체 공정이 대단히 많잖아요, 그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전공정, 후공정 굉장히 많은데 껍데기만 먼저 만들어 놓는 거야.
아.
그죠? 그래서 캠핑 용어도 있네요. 그러니까 퍼스트 쉘이라고 하는 게 캠핑 가면 이렇게 텐트 치기 전에 겉에 이렇게 차양막 같은 거 먼저 치잖아요.
음. 네네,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클린 룸이라는 게 먼저 이렇게 기본적인 공간이잖아요.
공간을 먼저 만들어 놓은, 아.
예, 그걸 만들어 놓고 그 가운데 이제 하나하나씩 하는 거지. 그러니까 터를 잡아놓는 거죠. 그죠? 쉘 퍼스트라는 게 기초를 깔아놓는다.
아, 네.
그죠?
네네.
그러고 나서 계속 단계적으로 뭐 전공정, 후공정 만들어간다.
네네.
그게 쉘 퍼스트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게 그거랑 가깝네. 로얄 더치 쉘이라는 영국 그 석유회사 있잖아요. 엑슨모빌 같은 애.
네네네.
똑같네. 그 회사도 조개 껍질 모양이거든요. 회사 로고가.
아, 네네.
그 한국의 그 자회사 한국 쉘 석유 있고요.
네네. 뭐 관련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예, 쉘 퍼스트는 그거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그런 걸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박사님 말씀한 게 맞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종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